나비가 밥을 먹으려고 하고 있는데요. 오, 밥을 먹습니다.
나비 식사 시간.
아이고, 밥을 먹다 갑자기 사람의 인기척이 느껴지자 밥 먹는 걸 중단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나비도 맛있는 간식이 있다면 환장을 하고 먹지 않을까 싶은데요. 조만간 저희가 간식을 사와서 한번 직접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는 반부, 맛있는 간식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푸드시티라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자, 저희는 푸드시티에 지금 와 있습니다. 이제 보면 모든 이제 고양이, 강아지, 뭐 하면 모든 애완동물들에 관련된 제품들이 다 모두 있는데요.
네.
자, 오늘은 저희가 나비의 간식을 줄 거기, 사줄 거기 때문에 간식 코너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슬슬 고양이 그림들이 좀 보이네요. 이게 그 똥흙 아닌가요?
자, 네, 그렇죠.
똥흙?
고양이 cat litter인데 이제 저희는 소치 에이케이에이 똥흙으로 불리죠.
음, 똥흙, 똥흙이 아주 파티입니다. 아주 많습니다.
제 아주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죠.
아,
보시면, 보시다시피.
오도. 다 요즘에 이 오도는 기본으로 나오네요.
네, 요즘에 예.
오도 없는 것도 있나요? 이런 거는 오도가 없는 건가요?
오도 없는데 확실히 이제 이렇게 여름 되고, 여름 되면 이제 악취가 이제 심하기 때문에 요즘에 이제 웬만큼, 웬만하면 모든 게 이제 Febrez가 이게 딸려서 나오네요.
음,
기능이.
아, 그렇네요.
자, 이제 여기서 보면 이제 여기 이제 wet food가 또 따로 있죠.
여기 이제 캔 간식이 있고,
캔으로 된. 여긴 또 여러 가지 이제 또 이런 먹을 게 있고.
예, 미국에는 츄르 같은 그런 짜먹는 게 안 보이네요.
아, 아쉽네요.
다음에, 어?
스퀴즈?
잠깐.
잠깐.
여기 츄르, 미국의 츄르 같은 게 여기 있습니다. 이게 딱 봐도 미국의 츄르 같은데요.
네, 고양이가 아주 간절한 눈빛을 보내고 있죠.
잠시 후에 이것으로 이제 나비가 이거를 환장을 하고 먹는지 저희가 한번,
어, 네 개에 일 점 구구면은 하나에 오십 센트. 나쁘지 않은데요?
음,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저희가 여기서 현지에서 츄르를 구매하는 것보다 훨씬 저렴합니다. 일단 이걸 한번 사, 구매를 해보겠습니다.
네. 고양이, 여기는 또 이제 강아지 사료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아우, 이 쩔키, 아우, 맛있겠네요.
어, 아주 보기만 해도 내가 먹겠네요.
이거, 이거, 이거는 내가 먹겠네요. 사놓고. 어, 이거는, 어, 저 강아지 이 만족한 표정 보세요.
와, 이것도 인간이 먹어도 될 정도?
지금 얼마나 행복한데 지금. 지금 행복에 겨워 지금 이거 뭐 치아가 상당히 고릅니다. 지금, 지금, 이 지금 치아에서 빛이 날 정도인데요.
아, 대박이네요.
이거, 어, 이거, 아, 이게 그 치아에 도움이 되는 간식인가 보네요.
아, 괜히 이빨을 저렇게 강조한 게 아니었네요.
Reduce tartar. 치석을 이게 제거를 해주네. 아, 이게 왠지,
아, 여러분 오해하시지 말게, 여기는 애완동물 정문, 전, 애완동물 동, 동물 샵, 정품 샵이 아닙니다. 여기는 그냥 단지 미국에 있는 큰 스토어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한 aisle 전체가 이제 애완동물 관련된 물품이 이렇게 많아요.
어, 어,
자, 이거, 이거 보세요. 이거는 아주 강아지들이 환장할 만한 것들이 아주 많이 있죠.
아우, 야, 미국은 아주, 아우, 애완동물의 천국이네요.
정말 대단한 애완동물은 천국의 나라예요. 강아지랑 고양이 오너들한테는 아, 정말 살 게 너무 많아서 고민이 되게 만드네요.
자, 지금 달러트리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와, 강하게 보입니다, 여기.
아, 여기, 여기도 굉장히 다양, 다양한 종류의 고양이, 강아지, 간식과 사료들이 있네요.
음. 어.
어, 아까 전에 봤던 그놈을 또 발견했습니다, 저희가.
아, 지금 환하게 웃고 있네요.
<laughs> 어, 환하게 웃겠네요.
또 왔냐? 이렇게 웃고 있네.
어? 그, 이거는 <laughs> 나비?
아, 나비도 싼 건 안 먹습니다. 이게 일 불이었습니다. 이제 알았습니다. 왜 안 먹었는지.
자니가, 자니가.
그 문제 장면은 저희가 여기, 여기다가 다시 편집해서 넣어드릴 건데, 이게 왜 우리가 왜 안 먹었냐?
아하. 네. 어허. 왜 나비가 왜 편식을 했나 했더니 이유가 있었네요.
동물들도 <laughs> 후각이 있고 미각이 있습니다.
아하. 저희, 저희 나비를, 나비의 밥을 관리해준 자니란 친구가 사, 사료를 사왔는데, 확실히, 어, 안 먹는 데는 이유가 있었네요.
음. 아, 역시 안 먹는데 이유가 있었습니다. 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네, 깨닫습니다.
어.
동물들도 싼 거는 안다.
아, 냄새만 맡고 지금 먹으려 하지 않습니다.
Squeeze! Squeeze!
아, 이런 이런. 미국 츄르는 한국 츄르처럼 이게 중독성이 없는 것 같습니다.
먹어봐, 맛있어. 오, 먹는다.
어, 어, 먹고 있, 어.
땅에 떨어뜨린 거 먹네. 일로와. 어허. 땅에 떨어뜨린 걸 먹네.
자, 어, 맛을, 맛을 봤습니다, 지금.
아하.
맛을 봤고, 처음 먹는 츄르.
아하.
이, 이, 이 위에 땅에 짜줘야만 먹네, 이걸. 아, 이거 한 번에 투하를 하셨습니다, 지금.
<laughs> 땅에.
아, 이게 그렇게 환장을 하고 먹진 않습니다, 지금.
나름 격식을 갖추고 있네요.
음. <laughs>
<laughs> 재채기 소리에 <laughs> 놀라고. 어, 아주 혀를 낼름낼름.
어?
오, 근데 엄청 잘 먹는데?
오, 갑자기 폭풍 흡입을 시작했습니다.
오.
오. 아우, 이, 아, 두 개.
어? 두 개? <laughs>
하나 더 나왔습니다, 지금. 이번에는 그냥 땅에 안 짜고 한번 줘보세요. 아, 땅에다가 다 투하해버렸습니다. <laughs>
어허. 안녕? 또 먹.
지금.
아하, 두 번째. 아, 아닙니다. 먹기 시작하네요.
어. 어, 또 지금 정신없이 먹고 있습니다.
오.
어.
폭풍 흡입 중이네요.
폭풍 흡입. 이게 밥은 거들떠도 안 보다가 간식은 또 이게 정신없이 먹고 있는.
아하. 간식은 하나에 오십 센트짜리, <laughs> 두 개 일 불짜리를 지금 잘 먹고 있네요.
<laughs> 저, 저, 저 방금 준 두 개가 저거 큰 사료 하나 값이죠.
와, 잘 먹네.
음, 사람이나 동물이나 맛있는 건 다 압니다, 지금. 아, 지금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이 방울 왜 이렇게 귀엽냐 이거.
어디 방울?
방울. 오.
어우, 깨끗하게 다 먹었습니다. 어우, 땅까지. 어우, 저
나중에 또 줄게.
간식 끝.
간식 끝.
나비도 지금 이 아예 바닥을 핥아먹진 않았습니다.
보여요? 나 보여요?
어, 지금 밤부 집사가 신나게 마스크를 끼고 얼굴 공개를 시도했습니다. 아이고, 밤부 집사 아주 신이 났네요.
안녕. 안녕. 나는 나비라고 해. 아유, 요요요.
<laughs>
요요요요요.
밤부 집사가 신이 났습니다. <laughs>
안녕.